반갑습니다. 김재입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매트가 왔어요. 드디어. 자, 이번 영상은 매트를 한번 깔아 볼게요. 자, 여기 보이는 게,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그 벨크로, 일명 찍찍이라고 하는 거죠. 암수가 있어요. 암수를 가지고 시트 쪽에 붙일 때 붙이고, 또 그냥 깔 때는 깔고, 그리고 이걸로 한번 닦고요. 자, 그러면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트렁크 쪽에 중성 세제도 아니고 이건 뭐 뭐라 할 수는 없는데 그냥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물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냥 여기 한번 이렇게 살 닦아주고요. 전에 한번 닦았는데 닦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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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럽구나. 자, 이렇게 닦고, 요게 여기 가야 되는 거고, 요게 이제 요 안에 수납이 없으니까 적어도 뭐 최소한의 수납을 하기 위해서 요렇게 만들었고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매트 하나, 자, 이렇게 트렁크 쪽에 하나 깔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뒤쪽으로 가볼게요. 뒤쪽으로. 아, 이 좁은 게, 좁은 게 시트, 그 다음 엉덩이 쪽, 그 다음에 넓은 게 등받이 쪽입니다. 자, 앞으로 갈게요. 자, 여기다가 설치를 할 건데 요렇게 설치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어 이제 벨크로를 한번 붙여 볼게요. 자, 이게 이렇게 안, 깔았을 때 이 모습이고, 이제 요거를 안 미끌리게 벨크로를 설치를 할 건데, 이게 그렇게 길게 필요할까 싶기도 하고, 하는 김에 길게 할까 싶기도 하고 애매하네요. 자, 우선은 저는 세로로 두 개를 붙일게요. 자, 세 개를 붙입시다. 이렇게 이 정도로. 재봉을 할 때 끈적이가 있으면 바늘에 끈적이가 묻어요. 그래서 재봉하는 사람들이 끈적이 있는 벨크로 안 달아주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안 달아주더라고요. <laughs> 자, 여기다 하나 붙이고요.
여기도 떼내고, 자, 이제 맞춰서 놓기만 하면 돼요. 어, 벌써 붙었어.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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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직 안 맞췄단 말이야. 이 새끼. 아이. 대충 여기가 한 요쯤에 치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요쯤에 치면 될 것 같고. 오, 예. 자, 앞쪽 시트 했고요. 이제 등받이 시트 또 해볼게요. 자, 이렇게 시트가 완성됐습니다. 몇 달 걸렸어요. 시트 이렇게 만드는데 진짜 몇 달 걸렸어요. 몇 달. 안전벨트도 다 이식해놔서 밑에 있어요. 그래서 필요할 때는 안전벨트 꺼냈으면 되는데, 뭐 둘이만 타고 다니는 거라서 이 뒤에 누가 탈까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안전벨트는 안쪽으로 말아놨어요. 그러면 이제 소파베드 한번 만들어 봅시다. 뒤로 보내고 이 정도 각도에서 소파베드를 한번 해봅시다. 자, 소파베드 갑니다. 이걸 들고, 자, 소파베드가 됐습니다. 이렇게 소파베드가 됐어요. 자, 기념으로 한번 누워봐야지. 어. 우와, 좋다. 우와, 좋다. 우와, 소파베드. 어, 야, 이거 빨리 캠핑 가서 하룻밤 자고 싶은데 이쪽은 이상하게 약해요. 여러 가지를 하긴 했는데 요 자리는 조금 힘이 좀 덜 받는 것 같은데 뭐 굳이 상관은 없어요. 이쪽으로 가면 어, 아, 어, 누울만한데 이거 닫으면 누울만 하겠는데 충분히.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소파베드를 다시 접어볼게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소파 베드 드디어 생겼다. 아, 힘들다. 자, 지금까지 김쨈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건 되게 간단하네요. 한 오 분 안에 올라갈라나? <laughs> 감사합니다.